피고인이 둔기로 벽이나 바닥을 힘껏 치는 소리, 발로 세게 바닥을 구르는 소리, 크게 욕설을 하는 소리 등이 계속 들렸다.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을 정도의 소리여서 관리사무소를 통해 여러 번 민원을 제기하고 중재도 요청을 했지만 피고인은 이에 응하지 않았다. 그리고 항의를 했음에도 피고인이 계속 소음을 발생시키는 행위를 하는 것은 우리를 괴롭힐 의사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고소를 하게 되었다. 반복적인 소음이 발생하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경부터 해당 소음의 발생 시간 그리고 어떠한 소음이 발생되는지를 기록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수사기관에 제출한 녹음 파일에서 확인되는 수십 회 이상의 크게 쿵쿵거리는 소리, 단단한 물건을 내리치는 듯한 땅땅 하는 소리, 욕설과 고함을 치는 목소리 등은 단순한 발소리나 일반적인 생활 소음과는 명백히 구분되는 수준의 소음이다 라고도 주장을 했는데요. 해당 주장은 재판부에서 인정이 되어 판결문에 설시되기까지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고인은 자신이 소음을 일으킨 횟수는 삼에서 사 회에 불과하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이러한 피고인의 주장을 받아들여주지 않았고 그 구체적인 근거로는 녹음 파일에서 확인되는 수십 회 이상의 소음의 유형 및 정도, 소음 발생 시각이 유사한 점, 피해자들이 피고인의 아래층에 이사 오기 전에도 피고인의 이웃 주민들은 피고인이 발생시키는 소음에 관해 관리사무소에 지속적으로 민원을 제기했다는 점, 관리사무소 직원으로 근무했던 D는 이 법정에서 야간 당직 근무를 할 때 피고인이 소음을 발생시킨다라는 민원을 수없이 받았고 소음 출처를 명확히 알 수 없었던 경우에도 현장을 확인하면 항상 피고인의 집만 불이 켜져 있었다는 점, 그리고 피고인의 주거지 천장과 바닥 등 여러 곳에서 물건이 찍힌 듯한 흔적이 발견된 점 등을 종합해서 피고인에 대한 혐의를 인정을 했는데요. 나아가 재판부는 이러한 피고인의 행위가 피해자에게 공포심, 불안감을 일으키기 충분한 정도의 행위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